새해에는 열심히 의류 사업에 패션쇼에 여러분들을 즐겁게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. 여자 모델, 남자 모델 자리에 있겠습니다.
네.
김종훈 씨이십니다. 키가 상당히 크신데요?
네, 백칠십팔입니다.
백칠십팔, 한국인의 표준보다 좀 크죠?
네. 약간
네, 사십 년 동안 우리 키들이 많이 컸다고 그러는데 모델 정도는 이 정도는 키가 돼야 되는 겁니까?
요즘에는 백팔십 정도 돼야 모델을 할 수 있습니다.
네. 그렇습니까? 그럼 기준에도 좀 모자르시네요.
네. 그때 처음에 시작할 때는 백칠십팔이 최적정선이었는데 요즘에는 젊은이들이 많이 크지 않습니까?
예. 그렇습니까? 예. 새해 어떻게 달려가실 계획이십니까?
저는 이제 모델협회 이사이지만은 가수 쪽으로 더 활약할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그러세요? 아, 그러세요? 노래도요?
네.
네, 양면. 능력 있는 것 힘껏 열심히 좀 뛰어야죠. 소처럼요.
네, 소처럼 열심히 뛰겠습니다.
네, 꼭 이루기 바라겠습니다. 예.
그리고 키 크고 싱겁지 않은.
감사합니다.